네, 안녕하세요. 힐링존입니다. 저번 영상에 붉은보석 영상이 어, 좀 반응이 좋아가지고 오늘도 해보려고 접속을 좀 해봤습니다. 어, 저번에 카리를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이쁘게 찍어놓고요. 올 지식으로 때려버리고 이제 사냥을 좀 해봐야 되는데 지금 메테오밖에 못 찍었고 딱히 뭐 스킬이 없- 스킬도 없고 지금 홍룡의 신장 이거밖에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일단은 어, 고도에 가가지고, 그래 오늘의 목표는 길드 가입 사냥을 해서 백 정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장 좋은 사냥터가 어딜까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, 경비병의 무덤 혹시 아시나요? 어, 옛날에는 경비병의 무덤에 가가지고 사냥을 좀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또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마용, 하, 마용 참 많이 갔었는데 용병들의 큰 무덤도 많이 가고요. 원래 폐광을 육십 대 딱 가는 게 적정선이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폐광 사냥은 좀 어려워 보이죠. 메테오밖에 못 찍고 지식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되어 있긴 한데 좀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좀 슬픈 상황입니다. 사람들이 좀 있으면 재밌게 뭐라도 할 텐데 일단 경비병의 무덤에 가가지고 적정 사냥터일지는 모르겠지만 잡아보도록 할게요. 오! 한 방에 잡습니다. 근데 저번처럼 막 한 번에 레벨업을 하고 막 그러진 않네요. 오, 레벨업 했다. 오! 뉴비다, 뉴비. 겁나 센데요, 근데? 뭐 거의 모든 걸 휩쓸어 버리는. 그래도 옛날에 이 경비병의 무덤에서 이렇게 사냥했던 기억은 저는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. 음, 오, 이거 잘 돼 있다. 칠십. 제가 칠십인데 어디를 가면 될까? 와, 진짜 옛날 사냥터다. 크, 이게 기억난다. 크, 브리지헤드 꼭 가야겠지. 기억남. 아, 브리지헤드도 있었네, 생각해보니까. 여러분도 브리지헤드에 갔던 기억이 있으신가요? 여기가 그 바다의 신전인가요? 네, 바다의 신전 앞. 어, 여기도 사람이 좀 많네요. 바신이라고 해가지고 바다의 신전 앞에서 그 사냥을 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크, 기억나네, 기억나네. 여기, 여기가 아마 바다의 신전일 거예요. 이 앞에서 사냥을 하면 되는데 얘네도 몬스터가 레벨이, 오, 여기도 사람이 있습니다. 템플러. 템플러가 아직도 현역 사냥터인가 봅니다. 이야, 죽이네. 잠깐만, 한 방에 죽진 않네요. 모리사냥. 이렇게 얘네가 경험치가 엄청 좋았던 걸로 기억나거든요.
잘 안 죽어요. 와, 이십일만! 미쳤다. 와. 와, 근데 잘 안 죽네요. 오, 못 떴다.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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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경험치 다섯 배. 이 기세를 몰아서 레벨업 사냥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사냥터로 이동. 골드, 골드는 좀 먹고. 오케이. 마을로 죽지 말고. 오, 이거 돈 많이 주네. 만원? 스페, 스페튬 만원. 오, 삼만원 달성. 나이스. 다행히 들어갔네요. 여기서 시-, 우드스타 카드에 시민권 삼만원만 내면은 시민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시민권으로 길드원 신청 가능. 이런 자도가 여기 아테라? 아테라가 그나마 사람도 제일 많고 괜찮은 것 같네요. 하면 바로 가입되겠죠? 길드 버프. 이 깃발을 누르면은 최근에 생긴 건데 이 길드에 대한 버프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또 좋은 거거든요. 출석 체크하면 얘가 뭐 아이템도 주고 일 일 퀘스트, 아, 아직은 못 받네요. 이런 식으로, 어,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의 사람이 많습니다. 인사 박아야겠죠? 안녕하세요. 신입입니다. <laughs> 반가워요. 이렇게 인사 한번 해주면은 지금 월요일 저녁이거든요. 사람들이 얼마나 접속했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옵시오. 집행, 집행유예님. 입했는데 이런 얘기해서 죄송함, 죄송하지만 예전 기분에 분에 게임 깔아서 접속했어요. 혹시 오시는 천사분이 계실까? 아니면은 저는 오늘 길비를 가지 못할까? 라는 <laughs> 걸 기다리면서 한 오 분 정도만 기다려보고 안, 아무도 안 오신다. 그럼 길타라고 <laughs> 왕따로 살아야죠 다시.
제가 있어요.
아이고야. 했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. 나라다. 아, 나라다 기억난다. 바신 덤불숲 폭포 일 층에 있는데 몰이사냥 가능하시면 바신 폭포를 추천드리고 그 외에는, 어, 마용을 가라. 덤불숲도 좋고 덤불숲은 백이십 대 갔나 봅니다.
음, 여기 있네요. 백삼십은 콜로 솔풀, 마용 솔풀, 익존, 바신이 진리다. 엘프의 숲. 엘프의 숲을 좀 가봐야겠습니다. 옛날에 엘프의 숲에서 또 사냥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광산도시 하노브로 가가지고, 어, 맞네. 여기 위네. 엘프. 아, 미쳤다. 역시 여기 경험치 장난 아니거든요. 제가 또 이게 버프를 받아가지고 마법 데미지가 향상되었습니다. 그래서 엄청 세졌단 말이죠. 그래서 거의 다 one kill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위. 크, 경험치 다섯 배까지. 여기 위아래 잡고, 여기 잡고, 여기 잡고, 이렇게 하면은, 아, 얘네가 또 경험치가 좋기도 하고, 그 반지를 주거든요. 그 옛날에 약혼 반지 하나 뜨면은 약혼 반지가 스킬 올려주는 거였는데, 와, 그거 하나 뜨면은 인생 폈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아이템을 좀 자급자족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래식 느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. 자, 어느덧 구십육, 좀 있으면 백, 백십까지는 여기서 대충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길드를 들었더니 스킬이 하나가 더 올라갔네요. 역시 길드 사기. 이렇게 사냥을 좀 해주다가 폭포를 넘어가거나 익존을 가야 되는데, 사람들은 익존에 대한 생각이 더 나실 것 같아요. 저도 익존에 대한 추억이 많거든요. 근데 익존 또한 가기가 힘들었던 사냥터로 기억이 나요. 와, 거의 두 마리 메테오 두 방 쏠 때마다 레벨업 하고 있습니다. 벌써 백! 격투반지. 크, 격투반지 생각난다. 이렇게 껴가지고, 격투반지는 그 밀리 타입 사냥하시는 분에게 그 공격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옛날에 무도가라든지 견습기사 이런 분들은 무조건 끼고 다니셨습니다. 그때가 생각나네요.
크, 이런 저항 이런 것도 껴주고 좋은 아이템 이런 거 주워줘야 돈이 되거든요. 크, 혹시 이거 아시는 분이 있으신가 모르겠다. 하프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 입으면은 그냥 그런데 하프 입으면은 진짜 옷이 예뻤거든요. 아, 이것도 똑같네. 그래서 하프가, 오, 이것도 옷이 바뀌네요. 이건 낄 수 있네. 힘이 오십까지는 돼가지고 이렇게 멋진 옷을 꾸미는 게 하프가 그 시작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. 그래가지고 하프를 비싸게 한 십오만 원? 당연히 붉은 보석으로 돈이겠죠? 십오만 원씩 주고 막 하프 삽니다, 하프 삽니다. 마을에서 막 이 정도가 있을 정도로 그랬던 적이 있었다. 이런 뼈 반지, 반지가 여덟 개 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주워가지고 끼도록 하겠습니다. 좀 있으면 메테오 마스터 할 것 같은데 아마 레벨이 백이십? 그 정도의 어, 마스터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한 백이십 정도 찍어야 되는데, 와, 재장전 득템이거든요 이거 체력이랑. 그러니까 이게 재장전이 진짜 좋은 거예요. 이게 그 은근 필요하면 잘 안 뜨는 템이기 때문에. 도장 반지, 와, 저주 상태랑 방어력 이십사. 크, 도장 반지가 또 카리스마가 올라가기 때문에 마법사, 그 당시에 마법사분들이 도장 반지를 참 좋아하셨던 걸로, 필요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행운은 운 고정, 운 고정? 아, 운이 낮아가지고 고정이면 좋죠. 아닌가? 아, 이미 사십이네. 운 고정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지식 이천까지 올라가네요, 데미지가. 음, 실화냐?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세지고 있습니다. 어느덧 배, 레벨 백십. 저 혼자 지금 붉은 보석을 클래식하게 즐기고 있거든요. 스킬은 약간 클래식하지 않고 있긴 하지만 그 정도만 감안해서 보신다면. 아, 여기 다 뜨네. 이게 길드 버프거든요. 하, 경험치도 더 주고 체력 회복에 마법 데미지 사십일 퍼센트 증가. 이래서 길드를 가입하려고 제가 열심히 삼만 원을 모았다 이 말입니다.
확실히 효율이 좋죠. 그 아까 보여줬던 바신 입구보다는 조금 효율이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붉은 보석에 대해서 추억에 놀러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, 앞으로는 뭐 겟앰프드를 제가 또 좋아하거든요. 겟앰프드를 약간 재밌게 즐기는 모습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또 반응이 좋아야 올릴 건데 <laughs> 그때는 아마 익존으로 가지 않을까. 어느새 반지를 여덟 개 다 껴버렸습니다. 어느덧 백이십을 코앞에 두고 있다. 옛날에 건법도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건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엔 건법이었거든요. 아, 스킬 다 써졌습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 존이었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